골을 한 점을 더 성공시켰습니다. 이정석 들어온 이승준 덩크!
아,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이정석이 내줬고요.
네. 멋진 덩크슛이 나오죠.
여기서
파울이 아니냐 이런 어필이에요.
예, 파울이 아니냐는 항의예요.
네. 네.
예, 지금 하승진이 파...
더블 또 들어오죠. 나갑니다.
반대편 이승준 덩크!
오!
하승진 상대로 만들어냅니다. 하승진 상대로 만들어내요. 이승준
아, 이번에 공격자, 아, 수비 파울이 나오나요?
수비 파울이 나왔어요. 이야, 이승준이 오늘 하승진 상대로 덩크슛 두 개 높이 올라갑니다.
네, 보세요. 아, 그냥 골, 골 인정. 이걸로 끝나도 되는 그런 자세 아닌가도 싶어져요. <laughs> 하승진 선수.
하승진은 파, 팔 올리고 그대로 가만히 있었거든요.
네, 저럴 때 이제 파울 주는 것이 손을 내리게 돼 있거든요. 골 향해서. 아, 근데 아무튼 이승준의 그.